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매물 브리핑 오월 스페셜. 이번 시간에는 청정 산골에 소재하고 있는 신축 목조 전원주택 가격 인하된 매물, 귀촌하기에 좋은 전원주택 추천 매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의 기본 개요 살펴봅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해발 육백 고지 대미 산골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도로 지분 일부를 포함해서 삼백육십 평, 주택은 이천이십사 년 공유월 다음 달에 준공을 앞두고 있는 신축 목조 주택 연면적 이십육 평, 내부구조 방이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과 진출입 도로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마을 나들목에서 오시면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고요. 계촌 시내에서는 십 분 이내, 방림 면소재지에서는 십오 분에서 십칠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대가 높고 공기가 좋고 산세가 수려해서 최근 몇 년 사이 많은 분들이 귀촌을 하시고 또 세컨하우스 주말주택, 별장주택들을 많이 신축을 하고 있는 산골 오지가 되겠습니다. 자, 물건지 오십 미터, 오륙십 미터 앞쪽으로는 이웃 한 채가 위치하고 있고요. 거리를 두고서 백여 미터 측면으로 이웃이 한 동, 그리고 본 물건지 위쪽으로 신축으로 지어진 주택이 한 동 또 추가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포장 잘 닦여져 있고요. 전기, 전화, 인터넷, 휴대폰 통신 원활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앞시야 탁 트여 있고요. 예, 시원한 전망이 내려다 보이는 지대 높은 위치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각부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지 측량을 하면서 박아놓은 말뚝이 예, 두껍게 이렇게 박혀져 있고요. 입구 쪽 그리고 앞쪽 전면부 예, 석축공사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경계 펜스 공사 완료를 했고요. 펜스 안쪽으로 해서 넓은 잔디 정원 잘 가꾸어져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입구 쪽으로는 오픈 데크 공간 대략 한 여섯 평 정도 되겠습니다. 주택 측면부입니다. 어, 상수도가 들어오지 않는 산골이라서 지하수로 개발을 했고요. 옆에 야외 수도시설 해놨고요. 뒤쪽 대지 경계에서 배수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후면부 보고 계십니다. 오른쪽으로 해서 보일러실이 별도로 뒤쪽 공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잡석을 다 깔아 놓으셨고요. 잔디가 깔려져 있는 앞에 넓은 공간 안쪽으로 해서 한 삼십 평가량 텃밭으로 가꾸시라고 여기는 지금 잔디를 씌워놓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땅이 부족하시다면 앞쪽 잔디 부분 걷어내시고 텃밭을 넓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농사를 지으시 않고 텃밭 없어도 된다고 하시면 요 안쪽까지 해서 잔디 깔아서 정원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원이 상당히 넓습니다. 해서 야외 테이블이나 조그만 정자각도 하나 옆쪽으로 시설을 하시면 더욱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대지 맨 끝부분 경계 부분입니다. 이쪽도 일부 석축공사 되어 있는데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아주 맑은 계곡이 바로 대지 아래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는데 시원하게 물소리가 귓전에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대도 높고요. 위쪽과 측면이 계곡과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어서 공기도 좋고 전망도 좋고 자연생활, 건강생활, 산중생활하기에는, 산골살이 생활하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의 신축 목조 주택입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바라본 주택 측면부입니다. 뒤쪽으로는 석축이 잘 쌓여져 있고요. 텃밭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앞쪽으로 데크, 넓은 잔디 정원, 앞쪽에 전망까지 청정한 환경입니다. 주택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자, 육중한 목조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심플한 사 단 신발장 되어 있고요. 자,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옆쪽으로 해서 작은 방입니다. 네, 더블 침대에 놓여져 있고요. 조그만 수납장, 창은 동쪽 방향으로 그리고 남쪽 방향으로 있어서 전망도 좋고요. 예, 자연 채광 잘 되는 작은 방 첫 번째 방 보셨고요. 현관문을 살짝 비켜서 이 거실, 욕실, 화장실 공간입니다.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층고도 적당히 높게 되어 있고요. 자, 새 집입니다. 자, 심플하고 깨끗하고, 자, 하자 없고 목조로 정성스럽게 지어진 공간 보고 계십니다. 자, 앞쪽 거실 앞쪽에서 바라본 앞에 풍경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편안합니다. 조용하고요. 자, 한 폭의 그림이 정원 앞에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거실 안쪽으로 해서 이제 싱크대 공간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길게 일자로 해서, 어, 상하부장 이렇게 했고요. 삼 구짜리 인덕션 있고 식탁 놓여져 있습니다. 안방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싱글 침대를 갖다 놓으셨는데요. 남쪽으로 창 나 있고요. 열두 자짜리 붙박이 장롱시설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시겠고요. 여기 부부 욕실입니다. 안방 안쪽으로 마련되어 있는 욕실, 화장실 공간. 자, 옆으로 환기 통풍창 잘 나 있습니다. 끝으로 다용도실 보겠습니다. 예, 거실 끝쪽, 주방 끝쪽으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 겸 창고 공간인데요. 상당히 넓습니다. 한 네 평, 다섯 평은 될 것 같네요. 수납장 선반도 다 달아서 이렇게 매놨고요. 세탁기 안쪽으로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예, 쪽문이 있고요. 예, 보일러실 옆쪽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동선이 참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스페셜 추천 매물, 귀촌하기 좋은 주택, 별장주택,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어느 용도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는 신축 목조주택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 물건은 해발이 육백 고지입니다. 공기 좋은 산골이고요. 주변 환경 청정하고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있고, 예, 평당 단가 칠백오십만 원 정도 예, 들어갔다고 합니다. 공사비가요. 주택 짓는 비용이. 예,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인데, 예, 건축비, 토목비, 그리고 포장도 현재 이 매도하는 매도인분께서 거의 이백 미터 가까이를 했는데 토목비가 만만치 않게 지금 일억 가까이 들어갔다고 하시는데, 예, 최초가 삼억에 내놓으셨던 물건을 자, 이천만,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조정하셔서 오늘 이제 최종가 이억 오천만 원으로 이렇게 가격을 인하해서 드리게 됐고요. 자, 환경적으로 좋고 목조주택이고, 예, 거품이 없는 가격 목조주택 중에서는 비교적 저렴한 물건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해발 육백 고지 청정 대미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목조 전원주택 이십육 평, 그리고 토지 도로지분 포함해서 삼백육십 평, 잔디정원, 펜스 공간, 조그만 텃밭도 가꾸실 수가 있는 그런 주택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입니다. 청춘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자세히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바로 계약으로 연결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부연해서 본토지, 아, 본주택 매매 전까지는 이번 달 말에 계촌 클래식 축제도 삼 일 동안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관광객들도 오실 것 같고요. 한데, 아, 단기방으로 가능하시고 한 달 백만 원으로 해서 현재 기본적인 내부 비품 집기 갖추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편안하게 와서 한 달 살이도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자, 매매 전까지입니다. 잔금 전까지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편안한 마음으로 답사 오셔서 꼼꼼히 살펴보시고 좋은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